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또 이제 또 주말 돼가지고 마늘밭에 왔어요. 근데 마늘 상태를 보니까 이제 그 요즘 저 밤낮 기온차가 상당히 좀 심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보면은 이 끝이 약간 이제 노래스름해졌네요. 예. 그죠? 이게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제 또 하나의 이제 또 그 병으로 진행되는 이제 그런 거죠. 이게 온도 차이가 이제 이렇게 많이 날 때는 또 이제 이렇게 또 병이 또 이제 또 발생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그 병, 마늘 그 병 해충 이런 거 이제 또 몇 가지를 또 한번 알아볼게요. 마늘 이제 병 해충 그러면은 먼저 이제 그 맨 처음에 이제 그 흑색 썩음 이제 균핵병이라고 그러죠. 그거는 이제 마늘 이제 심기 전에 그 종자 소독을 그래서 이제 잘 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마늘은 이제 또 이렇게 보면은 그 퇴비를 이렇게 유기질 비료를 많이 내면은 마늘은 이제 기본적으로 잘 되는데, 이제 미숙 그 퇴비를 넣게 되면은 이제 고자리파리라든가 응애라든가 이런 게 이제 많이 붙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마늘 농사할 때 꼭 그 퇴비는 완숙 퇴비 좀 그 미리 이렇게 사다 놓고서 오래 사다 놓고 내년에 쓰는 이제 그런 정도로, 그게 냄새가 일단 안 나야 되는데 막 바로 사면은 냄새가 좀 완숙 퇴비라기도 많이 나죠. 그래서 그 저 오래된 그 부숙이 아주 잘 된 그런 퇴비로 이렇게 이제 충분히 이렇게 그 마늘을 농사할 때는 밑거름으로 많이 주면은 이게 마늘 농사는 기본적으로 잘 된다. 그런데 이제 미숙 퇴비를 넣었을 때는 응애나 이제 고자리파리 이런 게 이제 잘 이제 붙고, 또 이제 흑색 이제 썩음 이제 균핵병 같은 거 그런 것이 이제 발생될 수 있으니까 이제 그 미끄럼할 때 퇴비 그 넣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잎집 썩은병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또 춘부병이라고 그러죠. 춘부병이라고 하는데 이제 그 마늘을 이제 그 보온 비닐을 이렇게 딱 걷고 나면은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제 그 싹이 올라오는 게 시원찮은 게 있죠. 그게 뽑아보면은 밑에가 이제 그 아트 썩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춘부병이라고 그러는데 잎집 이제 그 마른병 그런 것이 이제 또 이게 또 발생이 돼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그 이제 그 얕게 심어 가지고 마늘을 심을 때에 약한 한 6에서 7cm 정도, 요 정도 이제 조금 약간 깊게 심어줘야 되는데, 얕게 심으면은 거기에 이제 그 냉해를 입어 가지고 그렇게 이제 밑에가 이제 썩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병이 또 있고, 그 다음에 그거는 이제 그 좋은 다습할 때, 예, 좋은 다습할 때 이제 춘부병 이런 것이 발생하죠. 이게 병은 좋은 다습하거나 고온 다습하거나, 그러니까 다습에서 이제 병이 발생되는 경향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병, 이제 그러고 우리가 이 마늘 그러면은 이제 고자리 파리하고 응애는 달고 다니잖아요. 예. 그러고 이제 이 마늘 또 이렇게 병을 보면은 그 마늘 이제 구근 선충이라고 있죠. 그런 병이 있고 또 그 이제 총채벌레나 이런 것이 이제 붙어가지고 바이러스를 또 바이러스를 생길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뭐 녹병, 노균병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마늘 보면은 이제 지금 잎마름병, 거기 이제, 예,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고 춘부병이, 예, 이제 해년마다 보면은 이제 군데군데 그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이제, 그런 것은 이제 이제 그 잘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토양 살충제로 이제 미끄럼 할 때에 해줬는데, 이제 그 큰손 그 입상규산이나 이제 이런 거 이제 써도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전용 그 이 살충제들도 많고 그 전용 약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병이 일단은 발생되면은 이제 성장이 조금 이제 더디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뭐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저 여러 사람들의 이렇게 말을 듣는 것보다도 이렇게 그 발생되는 부위를 이렇게 그 저 다 요즘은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딱 찍어 가지고 농약사에다가 이제 갖다가 이제 보여주면은 이런 것이 걸렸다 이러면은, 아, 농약사보다가 더 잘 알만한 그런 데는 없는 것 같아요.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어서 가면 적절한 지금 약이 지금 그 기존에 쓰던 약들을 하고 보다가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엄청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뭐 그 새로 나온 것도 저도 지금 저 이렇게 농사한 지가 오래됐지만은 저 요즘 나온 약들 이렇게 외우기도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진 찍어 가지고 가서 이제 그 이런 병이 걸렸다 하면은 거기에 아주 적절한 약을 잘 처방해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이게 그 모두 싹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끝이 약간 이렇게, 예, 이렇게 그 약간 아주 끝부분이 약간 들어갔는데, 그래서 이제 이러고는 이제 그 기온차가 심해 가지고 하부에서 이제 이렇게 양분을 쭉 이제 잘 이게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이 이제 칼슘이 이렇게 이제 그 공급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모두싹 4종 복합 그 빨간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칼슘이 있죠. 칼슘 붕소 요거 이제 이렇게 부족했을 때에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럴 때에 딱 4월 중순 정도 되면은 이제 마늘은 이렇게 이게 저 고자리 파리도 이게 송충이 돼 가지고 그때에 이제 이렇게 방제가 제대로 안 되면은 그때도 큰일 나요. 이게 마늘농사 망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것을 갖다가 이제 이 칼슘, 붕소, 아연, 유황, 목초에 써 있는데요. 이제 특히 여기서 주목을 해 봐야 될 게 칼슘하고 유황이에요. 그래서 칼슘하고 유황은 딱 요만때에 필요할 때거든요. 그래서 이거 딱 보니까 이게 모두 싹이 거기에 들어있어. <laughs> 그래서 이제 이게 딱 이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약 일주일 상관으로다가 여기 한 3번 정도 이렇게 이제 이걸 해줄 거예요. 이제 저희는 이제 한 3년 전, 2년 전서부터 했구나. 그래서 2년 전서부터 올해가 이제 3년 차가 나네요. 그래서 사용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뿌리를 이렇게 확인을 해 보면은 이게 고온 다습을 하면은 이렇게 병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옆에 보면은 잡초 매트를 이렇게 싹 깔아놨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 주변에 잡초가 없어야 돼요. 그 잡초가 있으면은 그 뭐냐, 이 병충해들이 그 잡초에 많이 그 기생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작물에 이제 옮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잡초가 주변에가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밑에를 이렇게 이제 파보면은 이거 벌써 이거 보죠. 이 뿌리가 이 고랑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어요. 아예 이거 한번 하나 뽑아볼까요? 이거 보면은 자, 이렇게 하얗게 이거 다 떨어지네. 예, 야. 그래서 이제 이렇게 고랑까지 <clears throat> 자, 이거 하나 아예 뽑아볼까요? 자, 이렇게 이 고랑까지 이렇게 막 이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뻗어, 이거 막 지렁이도 있네. <laughs> 이거 약을 많이 안 하면 이렇게 지렁이도 이렇게 기생을 해요. 이게 지렁이 있으면 좋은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길어. 엄청나게 길죠. 예. 이게 지금 다 떨어지는데, 이거 보면은 뿌리가 이거 보세요.
예. 이게 보면은 한 30에서 한 40cm 정도 이렇게 커요. 이렇게 길어. 이렇게 뿌리가. 그래서 이제 이게 보면은 요게 이제 고랑까지 이렇게 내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랑이가 얘가 이제 물이 한 2, 3일 정도 이렇게 그 비가 와서 흘러내리지 않고 얘가 고여 있으면은 요게 이제 뿌리가 썩는 거예요. 썩어 가지고서 이 이제 상부로 이렇게 정상적인 이제 발육이 안 돼. 그래서 이제 요때 중요할 때는 4월, 5월 중요한 때는 이게 뭐냐면은 이 배수구, 이 물이 잘 파도록 해줘야 되는 거. 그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이거 보면은 이제 상당히 건강하죠. 건강한 것을 볼 수 있죠. 뿌리가 한 30, 40cm 정도 이렇게 길게 나오면은 이게 마늘이 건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주변에 이렇게 그것을 잘 해주고, 지금 이제 시기는 뭐냐면은 이제 이게 쪽이 이제 요 이제 4월, 지금 여기서부터 되면은 지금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키가 한 40cm 정도 컸어요. 이제 4월 오늘이 2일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건강하게 잘 지금 현재는 커지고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약한 그 쪽 분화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시작이 돼서 쪽 분화가 이를테면은 약 한 20일 정도 이렇게 걸쳐서 되거든요. 쪽이. 그래서 이제 이게 안에를 보면은 이게 조그맣게 조그맣게 이제 갈라지기, 바로 이제 갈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서 20일 정도가 되면 이제 뚜렷하게 이렇게 갈라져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갈라져서 이제 본격적인 이제 구가 이제 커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태에는 양분이 지금 상당히 이제 이렇게 필요로 할 때니까, 지금은 이제 최고 이제 그 필요한 게 뭐냐면 황산 칼리. 칼리는 뭐냐면은 황산은 이제 이 그 유황이 들어간 것은 이게 맛을 좋게 해주고 구도 크게 해주지만은 이 칼리는 또 이 조직을 이렇게 튼튼하게 해줘 가지고 그래서 면역력을 좋게 해줘요. 그래서 병을 침투하는데 요게 막아주는 역할, 그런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제 황산 칼리 그러면 이제 황과 이제 칼리가 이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비료가 웃비료로 쓰면은 좋겠다. 그거 이제 말씀드리고요. 오늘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